반갑습니다. 지성과 미모의 sajuseyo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사주세요입니다. 자, 여러분 오랜만에 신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 거예요. 자, 적어놨죠? 효신살에 대한 얘기입니다. 효신살은 여기 적어놓은 것들이에요. 즉, 일주를 기준으로 해서 일지에 인성이 있는 것을 우리는 효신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효신살에 대한 얘기 바로 가보죠.
사주의 가치를 더해서 저는 sajuseyo.
자, 여러분 효신살이에요. 열두 개나 있어요, 효신살이. 왜? 일지에 전부 다 인성이 있을 때 효신살이다 라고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천천히 가보죠. 효는 뭐예요? 얘는 여러분 올빼미를 하면, 올빼미를 의미해요. 올빼미. 응. 자, 이 올빼미에 대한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돼요. 자, 올빼미는 동양과 서양에서 보는 시각이 다른 새예요. 다른 동물. 동양에서는 올빼미를 흉하게 봅니다. 이런 예가 있죠. 올빼미가 울면은 어때요? 마을 사람이 죽는다. 이런 얘기들이 있고, 또 여러분 효수라고 혹시 아십니까? 효수? 우리 막 영화 같은 데 보면요, 막 성, 성 안으로 딱 들어가는 그 입구에 목 막 매달아 놓잖아요. 참수해서. 예, 그걸 효수라고 해요. 이것도 올빼미 효자입니다. 동양에서는 올빼미를 굉장히 흉하게 여겼어요. 어, 그래서 올빼미는 새끼가 어미를 쪼아먹는다, 이런 얘기들을 하곤 합니다. 음. 엄밀히 말하면 틀린 이야기예요. 예, 올빼미 새끼가 올빼미 잡아먹진 않아요. 오히려 올빼미는 굉장히 헌신적이고 모성애가 강한 그런 새 중에 하나다라고 해요. 그러면 서양에서는 어때요? 예, 서양에서는 올빼미가 대체적으로 지혜로움을 상징합니다. 예. 우리 만화 같은 데 봐도요, 올빼미 교장 선생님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쵸? 예. 그리고 그 해리포터 있죠, 해리포터. 해리포터에서도 올빼미가 흉한 게 아닌 굉장히 길한, 길한 역할을 하는 캐릭터로 나오잖아요. 이게 헤드위그였나요? 헤드위그. 그 허연색 올빼미 말하는 거죠. 음. 이렇듯 동서양에서 보는 올빼미의 기준이 좀 달라요. 그런데 효신, 쌀 이러면 명리적인 거잖아요. 네, 어떤 신살적인 거. 동양에서 왔겠죠. 그래서 올빼미는 새끼가 어미를 잡아먹어, 나쁜 놈이야, 이렇게 된 거예요. 음. 그러면 어떤 의미가 있어? 일지에 배우자 자리에 인성이 있는 경우를 효신살이다 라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열두 개가 나온다. 요겁니다. 음, 자, 이제 효신살의 의미, 그리고 또 이것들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나눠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는 어머니와의 갈등이 있다. 음. 배우자 자리에 엄마가 있는 거죠. 갑한테 자수, 을한테 해수, 뭐 병한테 인목 다 인성이에요. 우리가 사주를 논할 때 궁의적인 관점에서 보면 여기가 무슨 자리예요? 배성이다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배우자의 자리. 배우자의 자리에 엄마가 있는 거네요. 육친 관점과 궁의론적인 부분을 다 합치면 여기 원래 배우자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인성이 있으니까 엄마가 있는 거네요. 엄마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로 인해서 어머니와의 갈등, 그리고 내 배우자 자리죠. 내 아내와 어머니와의 갈등. 그러면 여기서 파생되면 고부 갈등, 이런 것들이 생길 여지가 있다라는 것이고, 또, 또 하나는 우리가 굉장히 싫어하는 거죠, 여러분. 마마보이. 음. 그렇게 연락을 하죠, 그냥. 엄마, 이번에 우리 어디 놀러 가기로 했어요? 이러고 다 보고 하잖아요, 엄마한테. 예. 결혼하기 전엔 그렇게 엄마한테 관심 없는데 결혼하고 나서 효자 <laughs> 되는 사람들 많죠. 예, 그런 것도 이 효신살의 범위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음. 요 정도까지는 여러분 우리가 음 하고 받아들일 만 합니다. 예. 근데 우리가 이거를 조금 합리적인 선에서 명리학적 관점을 도입해서 보자는 거예요. 요 부분을, 예, 요 부분을 잘 들으세요. 자, 여자 사주입니다. 여자. 여자 사주에 이렇게 효신살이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일지죠, 일지. 일지에 인성이 있는 거잖아요. 일지는 어때요? 에너지 범위가 그래도 강하죠. 예, 영향력이 크죠. 인성이 있는 거잖아요. 인성은 식상을 극하죠. 극하잖아요. 여자 사주로 보면. 그러면 여자 사주에 효신살이 있다라는 것은 이 논리로 자녀와 갈등이 있, 갈등이 있을 여지가 있다. 이렇게까지 확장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음. 여자 사주의 효신살이다라는 것도 이거 같이 이어질 수 있죠.
이것도 이어질 수 있죠. 음, 거기다 여자 사주의 경우 식상은 내 자녀잖아요. 근데 자녀를 극하게 되니 자녀와의 갈등, 나아가서는 자식복이, 자식덕이 좀 부족해요. 이렇게까지도 이어갈 수 있는 것이죠. 음. 그런데 여러분, 이 효신살에 있어서 우리가 꼭 주목해야 될 부분은요, 내 사주잖아요. 내 사주가 일지에 인성을 깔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일지에 에너지가 큰데 거기에 이거는 어머니의 혹은 확장해서 부모님의 사랑을 계속 원한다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것은 내 자식 사주의 일주가 효신살로 작용을 한다, 효신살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한다면 내 자녀는 나에게 사랑을 계속 갈구하겠구나. 그러면 그 사랑을 충족시켜주고 항상 안정감 있는 부모의 역할을 해야겠구나. 이렇게 이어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면 나는 일지에 이렇게 인성을 깔고 있는데 부모님의 사랑이 적어. 혹은 다른 형제들과의 차별을 내가 느껴. 이렇게 되면 애착 형성에 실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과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애착 형성은 삼 세 이전에 다 완료가 된다고 해요. 물론 그 이후에도 노력으로서 많이 메꿔갈 수는 있겠죠. 애착 형성이 잘 안 되면 도전하는 도전의식도 떨어지고, 떨어지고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부모님에게 이야기를 하게 되겠죠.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내가 이런 효신살 일주를 갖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셔서 나는 내가 부모님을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한번 보시고요. 음, 그로 인해서 아, 난 부모님의 사랑이 좀 덜 받았다라고 느껴진다면 그렇지 않을 수 있음을 항상 생각해야 돼요. 이 일제 인성들의 작용으로 인해서 내가 채워도 채워도 부족하다고 느끼는 건 아닌가. 또 하나는 내 자식이 효신살일 경우에 충분히 채워주고 너는 항상 우리가 사랑하고 있고 우리가 보호해 줄 거야 라는 믿음과 확신을 줘야 된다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어머니와의 갈등, 이건 뭐예요? 주세요, 사랑 주세요 하는데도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엄마 왜 그랬어요 그때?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로 인한 고부간의 갈등, 음, 계속 채움을 못 받으니까 엄마, 엄마 하는 거겠죠.
나아가서 여자, 여, 여성분들에게는 식상을 극하기 때문에 자녀와의 갈등까지도 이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효신살 하면 이러한 의미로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왜? 엄마와 갈등과 자식과의 갈등이 함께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어. 그럼에도 여러분 사주세요는 항상 같은 스탠스예요. 우리가 뭐 음양, 오행, 육신, 십성, 십이운성, 십이신살 그리고 이런 기타 신살 참고하자는 거예요. 보시면은 자, 갑자일주예요. 그러면 얘는 어? 효신살 나오죠. 모든 분에게 작용하겠습니까? 아니죠. 나머지 여섯 글자의 작용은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주에만 해당되죠. 이 부분을 우리는 꼭 생각해야 돼요. 이거 하나 가지고 난 효신살에도 부모님 덕이 적어 라기보단 그럴 여지가 있으니 주의하자 정도로 이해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립니다. 음. 효신살이 있으면 어머니의 사랑을 각별히 내가 생각해야 되는 거 일 번. 그리고 내 자식이 효신살이다 라고 한다면 괜찮아, 엄마 아빠는 너 항상 응원하고 사랑한다 라는 확신과 충분한 사랑을 줄 것. 그리고 끝으로는 그로 인해서 훗날 독립할 수 있고 도전할 수 있는 애착관계 형성이 잘 이루어진 자녀를 성장시키는 것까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음. 효신살에서 뭐 올빼미가 뭐 새끼가 부모 잡아먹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죠. 말씀드렸어요. 정 못 믿겠으면 여러분 유튜브에 올빼미의 모성애 검색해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끝으로 효신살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어 당신 자, 당신 자식한테 효신살이 있어서 이러이러해, 이거 굿해야 돼, 뭐 부적 써야 돼, 이런 이야기는 크게 염두에 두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다 어떤 의미이고 동양에서의 관점이고 다 설명드렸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효신살에 대한 얘기, 이야기는 마무리하도록 하죠. 사주세요는 여러분들이 이런 신살 하나에 흔들리는 걸 싫어요. 네. 신살은 참고하자. 끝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좋습니다. 사주는 여러분들의 삶을 유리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그 도구의 준비는 제가 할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주세요. 저는 사주세요.